여러분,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아, 올해는 부모님 실손이 있어서 돈을 못 모았어. 아, 이번 달에 자동차세를 내야 돼서 돈을 못 모았어. 아, 또 여름휴가를 다녀야 돼 돈이 없네. 안녕하세요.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이제 2022년이 곧 코앞으로 다가왔죠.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제가 작년에 이렇게 2021년 연간비 해가지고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서 써놨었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지방세, 명절 기념일, 생일, 계절음식, 기타 이렇게 리스트를 다 작성해놨었어요. 2022년 것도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작성을 할 거예요. 이게 거의 해마다 반복이 되니까 작년 것도 참고하고 이제 올해 달력도 이렇게 2022년 <laughs> 올해 달력을 이렇게 보면서 적어볼게요. 제 가계부 책을 사면 여기 이렇게 가계부 끼어 있잖아요. 이렇게 첫 페이지에 되어 있잖아요. <laughs> 보통 다이어리 같은 데 보면은 여기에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일자가 써있고 쭉 길게 되어 있는데 이게 길게 되어 있잖아요. 채우고 나면 빈칸이 많고, 그쵸? 채워진 칸은 얼마 안 되잖아요, 막상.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쓰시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고 따라 쓰셔도 되지만 여기 책에도 다 예시가 나와 있거든요. 샘플이. 이거 이렇게 펼쳐서 몇 장 안 넘기면은 맨 앞에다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보면 연간 스케줄러 작성, 돈 나가는 일 위주로 예상되는 연중 이벤트들을 적어주세요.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명절 기념일, 생일, 집안 행사, 세금 납부, 기타, 여긴 이렇게 적었어요. 저는 오늘 어떻게 적는지 한번 보세요. 저희는 여기에 계절 음식, 네, 다 이렇게 적을게요. 이게 날짜예요. 21일. 그리고 누구 생일인지 저는 여러분하고 같이 봐야 되니까 이니셜로 적을 거예요. 이렇게. 저희는 레몬. 작년에 레몬 안 샀는데 올해 레몬 살 것 같아요. 연납 10%. 10% 할인. 닫고. 10월 달에 먹고 12월 달에는 11월 29일 제가 다 썼거든요. 다 썼는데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예비비로 쓸 거를 체크를 할 거예요. 명절 기념일, 생일, 계절식품, 지방세, 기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예비비로 쓸 거예요. 여기 지방세. 이것도 다 예비비로 쓸 거예요. 이렇게 예비비로 쓸 거 이렇게 표시할게요. 예비비. 제가 이 여름휴가 숙박비가 생활비 안에서 감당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숙박비를 예비비로 합니다. 아버님 칠순이 있어요. 보통은 그냥 생활비 안에서 하는데 칠순이라서 <laughs> 예비비를 쓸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어버이날 있고 또 이렇게 명절날 부모님 용돈 드리죠. 용돈은 매월 매월 정기 지출에 제가 포함해서 모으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꺼내서 드리면 되고, 식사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다 그냥 보통의 생활비 안에서 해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예비비로 나갈 거, 이거 예비비로 나가요. 자동차 보험. 그리고 이제 자동차 보험 예비비로 나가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만큼 나갈 비용은 예비비 통장에 부지런히 모아야 해요. <laughs> 지금 현재 모아져 있는 것도 있고요. 이제 거기다가 더 플러스해서 매달 조금씩 모으든 아니 한꺼번에 목돈을 넣어놓든 아무튼 예비비 통장에 이만큼은 제가 만들어야 해요. 나머지 이런 이제 생활비에서 쓰기로 한 것들은 이런 행사가 있으니까 그달 그달 지출을 할 때 이제 감안을 해서 소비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여러분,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아, 올해는 부모님 실손이 있어서 돈을 못 모았어. 아, 이번 달은 자동차세를 내야 돼서 돈을 못 모았어. 아, 또 여름휴가를 다녀야 돼 돈이 없네. 아, 또 이번 달은 자동차 보험을 내야 되네. 그래서 또 돈을 못 모았어. 이런 소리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번 확인하고 돈을 어디서 어떻게 쓸지 계획을 세우고 나면 이러한 특별한 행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획대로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1년에 보통의 생활비가 아닌 조금 큰 돈이 나갈 행사들이 무엇이 있는지 꼭 확인하고 어디서 어떻게 쓸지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은 이제 11월 말일까지 쓰고 결산 영상 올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